가민 Forerunner 55 지금 구매해도 괜찮을까? 가민 Forerunner 55 러닝 스마트워치는 러너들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배터리 성능을 자랑하며 최대 336시간까지 사용 가능하여 장거리 러닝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42mm의 슬림한 디자인은 어떤 손목에도 잘 어울리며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운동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운동 모드를 통해 자신의 러닝 스타일에 맞춘 트레이닝이 가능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GPS 기능도 탁월해 정확한 거리 측정과 속도 기록이 이루어지며 이를 통해 성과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건강관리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심박수 모니터링이나 활동량 추적 등으로 일상 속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가민 Forerunner 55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스마트워치로 여러분의 운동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스마트워치를 경험해보세요.